안녕.
갑자기 그냥 게임하고 싶어가지고 엉덩이 맞기 게임을 진행합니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첫 번째 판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 손바닥으로 엉덩이 맞기.
손바닥, 엉싸, 진짜 진짜 엉싸야?
손바닥으로. 엉싸, 엉싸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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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소랑 가 있어.
아, 가 있어.
잠깐만, 잠깐만.
가 있어. 아, 가 있어.
짰지?
아, 가 있어.
짰지?
겁나 센데요.
내거 혹시 모르게 똥 좀 사고 오면 안 될까?
안 돼, 안 돼.
우와, 말도 안 돼. 우와. 우와. 얼마나 아팠으면은 발가락 양말에 구멍이 났습니다. 엉덩이 때렸는데.
이번에 그러면 좀만 더 세게.
이번에 손 말고 자로 가자, 자.
오케이.
이번에 그러면은 저 바지 내리고 빤스만, 빤스만, 빤스만,
빤스만, 빤스만, 오케이.
아, 빤스만, 빤스만 세. <laughs>
독일 관련 뭐 다 있는 거죠?
어, 잠깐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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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야. 아, 저게 뭐야? 빤스 저거 뭐야? 그때요. 그때 백장윤 대영이가 앞에 문유성이 손을 잡으려고 칼을 뽑기 시작하는데,
얼싸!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세가 가 가 가 가 가.
바지 벗고, 팬티
엉덩이 괜찮아?
바 바지 바, 팬티
벗고.
야, 바지를 어떻게 벗어?
벗는다고?
팬티를 어떻게
어떻게 벗어? 영상 찍는데요.
아니 너무 세.
뭘로 때리려고?
벗겨줄까?
<laughs>
미친놈이네. 뭐야, 뭘로 맞냐면 미친놈이네.
부러질 수 있어. 손바닥으로 부러져.
부러져, 백 퍼센트 부러져 저거.
손바닥으로 부러져.
또 못 찾아요. 그냥 와.
뭐 없어 이제.
맞아, 맞을 게 뭐 있어.
형 손으로 하면
그만하자.
잠깐만.
아, 진짜 에바야 진짜.
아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아, 근데 이것도 총알이 없어.
뭐라고?
총알이 없어.
총알? 알? 막, 어?
아, 두 발이면 충분해.
한 발은 이미 썼어.
<laughs>
동 아저씨.
아, 오케이.
아, 오랜만이다.
아, 가자.
야, 튀어나오는 놈이 먼저 쏘는 거다.
약간.
아, 자, 걸려라, 걸려라. 걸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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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공익이야.
우와!
나도 육 분, 육 분 나왔어.
야, 야, 필승 해봐, 필승. 아니, 태영아, 태영아, 필승 해보라고, 필승.
필승! 충! 성!
그렇지.
이거야, 이거야, 이거.
아, 역시 밥 들어쳐.
어차피 총, 총만 댔으면 되지, 뭐 그렇게 중요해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에?
아, 누구야? 아!
야, 그래도 유성을 맞고 끝내자. 몰라! 주님 감사합니다.
아, 또 드려야죠.
주님, 이제 또 한 영혼 하나 떠납니다. 주님 사랑하여 주시옵시고 엉덩이가 뚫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혹시라도 항문에 들어가는 일이 있더라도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
와, 아, 아자,
저는 엉덩이를 쏘기를 명 받았습니다. 네, 시작합니다.
주,
수, 상
아, 좋습니다.
중경 김태현 준비됐습니까?
준비됐습니다.
이백오십 바로 와.
바이.
아! 아, 돌아, 돌아온다 했잖아요. 왜 여기 누워있어요? 아, 돌아온다 했잖아요. 이천, 이천이십 년 상반기 웃음 다 웃었어. 한 번만 더 하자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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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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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잘할 거, 잘할 거.
왜, 왜, 왜?